정희진 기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종교인 과세만큼이나 의견이 분분한 뜨거운 감자가 또 있습니다. 바로 역사교과서 국정화 문제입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 시정연설에서 역사교과서 국정화 의지를 다시 한번 천명하기도 했지만 이 정치권과 학계, 학부모 단체 등등 다양한 분야에서 찬반 여론이 분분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독교계 내부도 찬반 여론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네, 최근 한국교회 역사교과서 공동대책위원회가 이 한국사 교육과정에 나타난 종교 편향과 또 기독교 차별을 시정할 것을 요구를 하면서 이 역사교과서 국정화 지지 발언을 또 설명하기도 했죠.
그렇습니다. 이 역사교과서 공대위가 마련한 이날 토론회 자리에는 청와대 관계자도 참석하면서 기독교계가 국정화를 등에 업고 이 모종의 거래를 시도하려는 것 아니냐는 일부 의혹이 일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공대위 측은 이 같은 요구가 비단 국정화 논란을 틈타서 나온 갑작스러운 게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교과서상의 기독교 서술 문제를 떠나 정부의 국정화 추진 자체를 반대하는 움직임이 상당히 거셉니다.
예.
교단 중에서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와 한국기독교장로회가 국정화를 반대하고 있고요. 전국 목회자 정의평화협의회도 국정화 반대를 선언했습니다.
네, 교단과 단체까지 지금 반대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신학대학교로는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처음으로 역사신학교수 7명이 이 국정화 추진 반대 입장을 발표했고요.
예.
장신대, 신대원, 감신대, 서울신대 동문들을 중심으로 반대 움직임이 확산되는 모습입니다. 또 1,017명의 일선 학교 기독교인 교사들이 실명으로 국정화 반대 의사를 밝히고 나섰습니다. 역사교과서 국정화는 이 행정절차법 시행령에 따라 다음 달 2일 확정고시가 나오면 본격적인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 역사교과서 국정화 문제로 기독교계 내부의 보수 진보 색깔 차이가 드러나게 됐습니다.
예.
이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우리 역사에 대한 관심, 또 기독교 서술에 대한 진지한 성찰과 연구로 이어지길 기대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